우리는 사무엘하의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사무엘하 중에서 시간의 순서대로 나열된 것이 아니라 다윗이 통치하던 초창기에 있었던 한 사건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서라는 이 역사서를 보실 때 우리는 역사를 살펴보기도 하지만은 사실은 그 안에 담겨진 신학적인 의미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다윗과 같이 인간적인 왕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의 언약을 통해서 오직 은혜로 전진하고 있음을 사무엘서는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서는 다윗을 절대로 위대한 왕으로 미화시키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잘한 점도 있고 못한 점도 있다는 것을 정직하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것은 그가 재능이 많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보다 특출한 것이 아니고 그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있었던, 오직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했던 대리통치자로서의 왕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인정하셨으며 그의 삶을 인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역사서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우리 역시 완전하고 완벽해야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 실수를 한 번도 하면 안 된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우리도 부족하고 연약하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날 때 사실은 좌절하기도 하고 많은 우여곡절을 겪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방향성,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연약한 믿음이기는 하지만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신실하게 나아갈 때 하나님은 자신의 언약과 자신의 신실하신 성품을 통해서 그 사랑하는 언약 백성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앞길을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의 기근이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해를 거듭했다라는 말은 3년 동안 내리 아주 꽉 찬 3년 동안 비가 한 번도 내리지 않은 극심한 가뭄이 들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에 대해서 다윗은 굉장히 그 통치에 있어서 아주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되었고, 왜 내 시대에 이런 3년 동안이나 큰 가뭄이 왔을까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1절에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그리고 사울을 비롯한 그의 추종자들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저지른 만행을 5절에서 설명하고 있는데 요약해보면 기브온 사람들에 대한 대학살이 있었고 이거는 거의 인종청소와 같은, 그러니까 그 사울에게 있어서는 자국민 우선 정책을 펼침으로 말미암아 이 이방인이었던 기브온 족속을 완전히 싹쓸이하는 아주 파렴치한 그런 만행을 저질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여호수아서를 보면 기브온 족속은 가나안 땅에 살았던 이방 족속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축복하셨고 여호와가 가나안 땅을 정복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이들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으며 목숨을 부지해달라고 그들에게 간청했던 족속이었습니다. 이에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과 언약을 맺습니다. 절대로 너희를 죽이지 않겠다. 그리고 이 언약은 500년이 지난 다윗의 시대까지 유효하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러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무시하고 이 기브온 족속을 완전히 학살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어긴 왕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은 굉장히 극렬하게 분노하심으로 사울의 집안을 징계하시고 이스라엘에게도 큰 가뭄이 들도록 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울왕을 잘 살펴보면 사울왕은 굉장히 건장한 사람이고 리더십도 있고 사실 나무랄 데 없는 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는 결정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왕권을 자꾸만 인정하지 않으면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하는 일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자신은 대리통치자라는 것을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라 하면 하고 하지 말라 하면 하지 말아야 되는데 자꾸만 인간적인 방법을 쓰고 또한 유화정책, 또한 그 백성들의 마음을 좋게 만드는 하나님보다도 사람들의 마음을 좋게 하려고 이 사람이 자꾸만 이상한 방법들을 쓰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은 진노하시며 네가 대리통치자로서 자격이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종으로 그분이 하라는 일을 대신하는 대리통치자다. 여러분, 하나님을 자꾸만 앞세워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은혜를 주시는 거지, 하나님을 뒤로 밀고 하나님 저를 따라오세요. 내가 하고 싶은 일에 하나님 지지해 주세요. 이것은 신학적으로나 아니면 그 영성에 있어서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앞세우고 우리는 그분을 따라가고 그분이 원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묵상하고 그 원하는 일을 해드리고 하지 말라는 일을 안 하고 그럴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다 들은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가서 물어봅니다. 3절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라고 물어봅니다. 이에 대해서 기브온 사람들은 4절과 같이 이 문제는 보상금으로도 해결할 수 없고 사울 집안 전체를 보복하고 싶지만은 그럴 만한 권리가 자신들에게 없다고 대답합니다. 그에 대해서 다윗은 뭐든지 다 말해라. 내가 다 들어주겠다라고 말하게 되고 기브온 사람들은 사울 집안의 7명의 자손을 요구합니다. 이에 대해서 다윗은 사울의 첩이었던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두 아들과 아르델의 다섯 아들을 붙잡아서 기브온 사람들에게 넘겨주고 기브온 사람들은 이 7명의 사람들을 사울의 고향이었던 기브아에 공개적으로 목매다 죽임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어긴 자들의 운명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했습니다. 다윗이 이런 조치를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가 일단락되지 않습니다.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다윗의 명령에 따라 사울의 자손 7명의 아들을 공개 처형했는데도 곧바로 하나님의 진노가 풀리지 않았습니다. 뭐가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오히려 리스바라는 이 여인은 자신들의 아들들이 억울하게 처형당한 일에 대해 무언의 항의를 벌이고 있습니다. 10절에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자, 그렇다면 뭐가 문제입니까? 지금 다윗이 또 다른 실수를 벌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섣불리 기브아 사람들의 억울함을 해결하게 해주기 위해서 그는 신명기 24장 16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요 방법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럼 아버지들이 잘못했는데, 조상들이 잘못했는데 왜 그 아들들을 죽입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신명기서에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다윗의 해결 방안이 사실은 이 다윗의 실수죠. 이거를 지금 까먹고 있었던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은 못마땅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일을 있고 난 다음에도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기브온 족속의 불법적인 요구를 설득했어야 됩니다. 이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기브온 족속들아, 이 요구는 하나님의 율법에 위배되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그 요구는 들어줄 수 없다. 다른 요구를 하면 좋겠다라고 말했쓰는 것이 좋았겠다 싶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사무엘서를 잘 보시면 계속해서 다윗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으며 그도 실수를 많이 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정직하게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과 사울의 차이가 이 역사서에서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이 실수가 다시 해결된 다음에 비가 내리게 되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사무엘하 뒷부분에 가보면 이제 다윗과 그의 장수들이 엄청난 대승을 거두는 하나님의 은혜가 또 나타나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역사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사울과 다윗을 비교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똑같은 인간이고 실수도 많이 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중심에 왕권을 인정하느냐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지 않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며 나의 인생을 인도하십니다 라는 이 고백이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신학적으로 보면 이 고백이 있느냐 없느냐가 그 사람의 인생을 좌지우지합니다. 성도들의 인생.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해놓고 인생을 살 때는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인간적인 방법 다 씁니다. 목표도 하나님의 영광이 아닙니다. 그러면 그 말과 행동은 다른 것이죠. 사울이 그랬습니다. 다윗은 부족함이 많았지만 여호와는 나의 왕이십니다 고백한 다음에 그는 항상 하나님을 앞세웠습니다. 그는 범죄하기도 했고 실수하기도 했지만 그 고백과 또한 그가 하고 있는 그 노력, 여호와의 왕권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이 사람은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하고 그 사람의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은혜를 주는데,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언약과 그의 신실하신 성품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와 교회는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안 하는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신앙을 보여드리며 하나님 앞에 인생을 맡길 때 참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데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승리가 그 인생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을 기적이라고 합니다. 내가 뭔가를 잘해서 결과를 얻는 게 아니라 나는 그냥 믿음으로 그냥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한 걸음 두 걸음 뛰었는데 나온 결과는 내가 상상을 초월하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게 바로 기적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고 자신의 인생을 맡긴 사람에게는 늘 항상 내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승리가 나타나게 되며 그것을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면서 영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인생은 다 기적의 인생입니다. 정말 이거는 피할 길이 없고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데 길이 또 열립니다. 길이 열렸는데 가보니까 내가 생각하지 않은 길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엄청납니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이 사람이 계속 백전백승을 하는데 이건 이 사람이 전쟁을 잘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죠. 물론 다윗도 열심히 했고 최선을 다했죠. 그러나 어떻게 전쟁에서 백전백승을 합니까? 불가능하죠. 그러므로 이 사무엘서라는 이 역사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사울의 길을 가지 말고 다윗의 길을 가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늘 동참하시면서 동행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길은 기적의 역사며 또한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게 될 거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걸어가야 됩니다. 사람들의 요구가 아무리 많아도 그게 말씀에서 어긋나면 들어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갈 때 진정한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그때는 그 부흥은 인간들이 만들어낸 부흥이 아니라 성령이 부어지는 부흥은 모든 사람들이 다 놀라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영광이 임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사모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사시고 또한 이제 미래에 주어진 인생을 사실 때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보여주시는 길을 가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의 기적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케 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